안녕하세요, 쿠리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해외에서 가장 인기있는 무서운 이야기 일 위에서 십 위까지를 알아볼 겁니다. 어, 순위의 기준은 구글 검색을 통한 노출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 영어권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있는 무서운 이야기 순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어, 먼저 십 위는 노출수 약 구천사백만 회인 더 링입니다. 더 링은 티비에서 기어나오는 귀신 장면으로 아주 유명하죠. 어, 저도 예전에 인형 드라마로 패러디하기도 했었는데요. 그 일본의 처녀 귀신 사다코가 글로벌 인지도를 갖게 된 영화이기도 합니다. 봉순아, 너도 글로벌 스타로 만들어줄게.
엘리자베스라니까.
아무튼 링은 얘가 나오는 비디오 테이프를 보고 일주일 안에 복사해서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으면 일주일 뒤에 얘가 티비에서 기어 나와서 그런 끔사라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뭐 요즘은 비디오 테이프가 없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요원님들 중 비디오 테이프 실물로 보신 분이 있나요? 글쎄요, 없을 것 같은데. 현재 제가 알고 있는 엠아이엠 요원들 중 최고령이 약 이십 대 초반이니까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 피규어 사고 싶었는데. 구 위는 하빈저 Experiment입니다. 노출수는 약 구천오백만 회를 기록하고 있고요. 더 하빈저 Experiment는 굳이 해석하자면 어떤 선구자 실험? 뭐 이런 의미입니다. 이게 해외에서는 엄청 유명한 얘기인데 글쎄요, 한국에서는 그렇게 잘 알려진 얘기는 아닙니다. 요약하자면 그 짐머맨이라는 한 과학자가 실험에 참가할 사람들을 모집합니다. 어, 짐머맨이 선택한 실험 대상자들은 그 하나같이 알코올 중독자, 노숙자 등, 그러니까 갑자기 사라져도 아무도 찾지 않을 것 같은 뭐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각각의 방에 피실험자들을 두고서 어떤 주문 같은 것을 외우게 합니다. 그리고 씨씨티비를 통해 이를 지켜보게 되는데요. 갑자기 씨씨티비 화면이 일순간 꺼지고 지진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피실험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리게 되는데요. 그리고 씨씨티비가 다시 켜졌는데 일 번, 이 번 피실험자들은 모두 죽어 있었고 삼 번 피실험자의 방에서 괴이한 현상이 목격됩니다. 분명 피실험자가 입었던 옷과 똑같은 옷인데 완전히 다른 사람, 그러니까 아니 어떤 생물체가 씨씨티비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구글에서 Harbinger Experiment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이 사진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게 뭔가 대칭이, 대칭이 맞지 않는 기괴한 얼굴에 표정이 아주 소름 끼칩니다. 사실 이 짐머맨이라는 사람은 오컬트나 심령현상 등에 심취해 있던 사람이었고 이 실험은 이 세계의 어떤 존재를 소환하는 의식이었다고 합니다. 팔 위는 엑소시스트로 노출수 약 구천칠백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이 있다면 악마도 존재한다. 엑소시스트는 카톨릭의 구마사제를 일컫는 말이기도 한데요. 어, 한국에서는 검은 사제들, 사자 등이 대표적인 엑소시스트 영화인데요. 어, 하지만 제가 제일 먼저 보았던 엑소시스트 영화는 바로 이 영화입니다. 악마가 어떤 소녀의 몸에 들어가는데 소녀가 점점 괴상하게 변해가는 것이었는데요. 특히 이 자세로 계단을 내려오는 장면은 정말 후덜덜했습니다. 사실 이 악마 퇴치 관련 이야기가 정말 무서운 점은 바티칸 교황청에서 구마사제의 존재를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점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 어딘가에서는 악마에게 잠식당해서 구마의식을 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칠 위는 캔디맨으로 일억 사천이백만 회의 노출수를 기록 중입니다. 캔디맨은 갈고리 손을 가진 흑인 살인마 이야기인데요. 영화가 더욱 유명하기도 한데 캔디맨은 우리의 빨간 마스크처럼 도시괴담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살인마보다는 어, 귀신이나 몬스터 같은 그 초자연적인 존재들을 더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 사실 따지고 보면 사람이 제일 무서운 법이거든요. 육 위는 잭 더 리퍼로 약 일억 육천오백만 회의 노출수를 기록 중입니다. 잭 더 리퍼는 천팔백팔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구일에 걸쳐 영국 런던 이스트엔드 지역의 화이트채플에서 여성 최소 다섯 명을 갈기갈기 찢어 살해한 연쇄 살인범으로 일명 살인마 잭이라고도 불리는데요. 그 잭 더 리퍼라는 이름은 실제 이름은 아니고 사람들이 붙인 별명입니다. 아, 왜냐하면 이 살인마는 잡히지 않았거든요. 해외에서는 아주 유명한 연쇄살인마 이야기인데 만약 잭 더 리퍼가 지금 시대에 있었다면 씨에스아이 과학수사대에게 바로 잡혔을 거라고 합니다. 오 위는 노출수 약 일억 칠천육백만 회의 드라큘라입니다. 드라큘라는 워낙 유명해서 뭐 제가 일일이 설명할 필요성을, 어, 느끼지 못하는데요. 만약 드라큘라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저는 게리 올드만과 키아누 리브스, 위노나 라이더가 나오는 이 영화를 추천합니다. 어, 아마 십구 금이, 어, 아니라 시-, 어, 십오 금이네요. 저 쿠리파파가 인형 드라마로 만든 걸 수 있습니다. <laughs> 지금 보니 손발이 오그라드네요. 사 위는 노출수 이억 삼천일백만 회의 Abandoned by Disney입니다. 어, 굳이 해석하자면, 어, 디즈니에 의해 버려진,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디즈니가 숨긴 비밀의 섬 디스커버리 아일랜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미국 올란도 디즈니 월드에는 베이레이크라는 호수가 있는데 이 안에는 디스커버리 아일랜드가 있습니다. 사실 이 디스커버리 아일랜드는 보트를 타고 들어가는 테마파크였습니다. 원래는 조류를 관찰하고 해적 테마 체험을 하는 곳이었는데요. 나중에는 그 그냥 뭐 여러 동물들을 구경하는 곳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디즈니에서 애니멀 킹덤이라는 테마파크를 만들면서 디스커버리 랜드는 문을 닫게 되고 현재까지 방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섬은 출입금지 표시가 붙어있고 옛날에 쓰던 물건들이 그대로 있어서 아주 음산한 느낌이 드는데요.
어, 디즈니가 이 섬을 버린 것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괴담들이 있기도 합니다만 아직까지 진실은 없습니다. 외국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무섭게 느껴지는가 봐요. 이게 사 위까지 차지한 걸 보면은. 근데 우리나라에는 디즈니랜드가 없어서 우리나라에서는 롯데월드 괴담이 더 유명하지 않나요? 자, 이거 제가 립모션이라는 장비를 샀는데 지금 삼 위를 표현하려고 지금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손가락이 인식이 잘 안 되네요. 아무튼 삼 위는, 아우, 손가락 왜, 왜 이래? <laughs> 내가 보는 내가 더 힘들다. 자, 삼 위는 어, 노출수 약 이억 사천만 육백만 회의 슬렌더맨입니다. 아, 드디어 나왔구나, 슬렌더맨. 슬렌더맨은, 슬렌더맨은 제 채널에서도 많이 다루었던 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그 옛날 목소리 변조하던 시절에 슬렌더맨 에이알지도 만들었었고 관련 영상들이 많으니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슬렌더맨은 일단 엠아이엠 세계관 내에서는 슬렌더 디멘션에서 온 존재로 지금 설정되어 있는데요. 그 외에도 많죠. 스플렌더맨, 어펜더맨, 뭐 이렇게 슬렌더맨 아빠까지. 뭐 아무튼 슬렌더맨에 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라서요. 이 위는 노출수 약 이억 육천칠백만 회의 블러디메리입니다. 블러디메리 다 아시죠? 밤 열두 시 이후에 혼자 방이나 화장실에 들어가 불을 다 꺼놓고 그 눈을 감은 채로 블러디메리라고 세 번 반복해서 말하면 거울에 블러디메리가 나타나서 그 궁금한 걸 물어보면 다 알려준다고 합니다. 블러디메리는 제가 예전에 미미인형으로 이야기를 만들었었는데요. 이거 기억하시는 분이 있나요? 아무튼 뭐 블러디메리는 신비아파트 특별편에서도 나왔었고, 그리고 유튜브에 블러디메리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되게 뭐지 그 블러디메리 소환 영상들이 되게 많은데요. 거의 다 연출된 영상이니까 그 너무 무서워하지는 마세요. 실제로 한번 해봐서 영상을 올릴까요? 자, 대망의 일 위는 노출수 약 삼억 회의 프랑켄슈타인입니다. 프랑켄슈타인은 이 괴물의 이름이 아니고 이것을 창조한 사람의 이름인데요. 실제로는 그냥 creature라고 표현됩니다. 근데 뭐 할로윈 캐릭터나 디즈니 영화에서 프랑켄슈타인을 접해본 분들은 사실 이 몬스터가 그냥 귀엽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왜 무섭냐라고 반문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원작 소설인 프랑켄슈타인을 한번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이게 굉장히 소름 끼치고 굉장히 무섭거든요. 어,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아니면 그 전 세계 사람들도 다 똑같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내용이 굉장히 소름 끼치고 무서워요. 그래서 아마도 프랑켄슈타인이 그 일 위를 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물론 뭐 더 오래, 오래된 이야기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 순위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외에서 가장 무서운 이야기 일 위에서 십 위부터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여러분들이 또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거 손 되게 <laughs> 이상하지 않아요? 손, 손이 이거 되게 이상해요. 이거 아, 제대로 인식이 안 돼. 십오만 원이나 줬는데 나 어떡하란 말이야. <laughs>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다음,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